햇살? 아이고 이뻐. 에이구.
귀여워.
햇살이 기분 좋아요? 응? 햇살이 아가야 같다, 아가야 같아. 구름아. 아이, 우리 햇살이 잘 먹네. 햇살. 어? 나비 왜? 코인사. 햇살이 코인사. 햇살이 맛있어? 애기들 너무 작아. 구름. 나비. 오, 잔뜩 물었는데? 꼬물이들 주려고? 아, 우리 햇살이 인물 난다, 인물 나. 햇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햇살이하고 구름이하고 너무 이쁘다. 똥파리.
햇살, 언니가 부르니까 오는 거야? 언니 오니까 계속 밥만 먹고 있는 우리 시골 고양이들.
햇살이 왜? 햇살아, 기분 좋네.
꼬물이들이 창고에 볼일을 본다고 해서 화장실을 준비해 왔습니다. 모래, 이건 포획털입니다. 나비야, 거기서 왜 우두커니 앉아있어? 야, 애기들 화장실이야. 여기다가 볼일 보라고 그래. 꼭 여기다가. 햇살아, 내일 아침에 포획틀 속에 치킨 넣어둘 거야. 한 번에 성공하자. 나비, 햇살, 성공하자. 나비, 어수선하고 더러웠던 것이 정리가 좀 됐지? 응? 나비도 좋지? 햇살이도 마음에 들어? 어이구, 마음에 드는구나. 깨끗해서 좋지?
밥 기다린 거야, 햇살이? 좀 기다려. 어? 무슨 일이지?
<laughs> 햇살아, 니도 깜짝 놀랬지? 기분 좋아요. 우리는 저녁 때 뭐 시켜 먹는데 할머니도 안 계시니까.
오늘은 햇살이 중성화를 시키려고 내려왔습니다. 원래는 나비를 중성화 시키려고 했는데 꼬물이들이 너무 어린 것도 있고 또 나비가 꼬물이들을 숨겨두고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비 중성화는 뒤로 미뤘습니다. 대신 햇살이를 내일 포획하려고 합니다. 단번에 포획되면 좋겠습니다. 서로 고생도 안 하고. 좋겠지? 햇살? 응?
노라, 어머, 쟤 왔네. 쟤 누구지? <laughs> 쟤네들 밥 먹으러 왔네. 얘야, 오늘 저녁에는 그쪽에 급식이 없어요. 오늘 급식소 오프. <laughs> 거기 밥이 없다. 거기 밥이 없어.
여러분, 블루베리 나무 키우세요. 과즙의 풍미가 짱입니다.
뭐, 햇살이 왜? <laughs> 사람 손 진짜 싫어하네. 햇살아.
잠이 오는 것 같기도 하네. 엄마한테 칭얼대고 싶은데 나비가 안 받아주고. 햇살아, 잠이 와.
가까이만 가면은 피해버리네. 이놈의 새끼. 햇살이가 저기 있습니다. 나비.
오, 부르니까 올라오네. 올라올 거야. 응?
거기 망사띠집 없어진 거 아니야?
햇살이도 올라오세요.
햇살이 온다. 엄마한테 투정 부리려고. 애나 너네 엄마가 받아주나. 의자한테 부비적거리네.
아이, 나비 이쁘네. 꽃이 있으니까 나비 진짜 이쁘게 나온다. 오, 귀여워. 어이구, 엄마한테 애용하고. 햇살아, 니 보니까 눈이하고 울음소리가 비슷하네. 귀여워.
햇살아, 언니가 진짜 당부하는데 내일 저기다가 치킨 넣어 놓을 테니까 바로 들어가야 돼. 어? 어. 나비 협조해야 돼. 괜찮아. 어. 나비가 먹을 거야. 이리 와. 나비가 안 받아주네. 햇살이 애교를 혼자서 뒹굴뒹굴. 기분 정말 좋다, 그지? 햇살 오늘 기분 진짜 좋네? 어우, 귀여워. 에이쿠. 기분이 그래 좋아? 응? 기분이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햇살아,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 같네. 햇살.